임박사의 밥상 동의보감, 비만을 이기는 위대한 밥상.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요, 밥만 잘 먹었을 뿐인데 비만, 당뇨, 콜레스테롤까지 줄여주는, 그리고 온 가족이 모두 이걸 드실 수도 있고요. 자꾸자꾸 드시면 몸은 가벼워지고 더 건강해지는 우엉밥을 소개합니다. 고혈압, 당뇨, 비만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밥만 바꿔도 건강에 효과적인 우엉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엉에는요, 이눌린, 셀룰로즈, 헤미셀룰로즈, 리그닌과 같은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합니다. 그래서 변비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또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데요. 우엉을 이렇게 잘랐을 때 약간 끈적이는 성분, 이 성분이 바로 리그닌이라는 성분인데요. 발암물질하고 딱 흡착시켜서 배출시켜줍니다. 그리고 이눌린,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이 이눌린은요, 혈당 저하에 아주 어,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우엉 껍질 절대로 버리시면 안 되는 어, 부분이에요. 우엉 껍질에 리그닌하고 그 인삼이 많이 들어있죠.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항산화 물질이기 때문에 이 껍질이 벗겨진 우엉을 사기보다는 좀 값도 싸면서도 훨씬 영양이 좋은 우엉을 이렇게 통째로 사가지고 잘 씻어서 어, 이것도 칼등이나 수세미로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흙만 닦는 어, 그런 수준으로 껍질째 이용하시는 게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요, 이 우엉을 어, 밥할 때 많이 이용하거든요. 물론 이제 우엉 조림이라고 해가지고 뭐 간장, 설탕 뭐 이런 게 넣어서 해도 좋지만 설탕이 많이 들어가고 해서 어 좀 더 비만이신 분들, 뭐 당뇨, 뭐 그다음 고혈압을 예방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음 밥을 하게 되면요, 정말 어 그 양을 많이 먹을 수도 있고요. 또 어 특유한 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안 먹는 아이들까지도요, 잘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이 우엉을 어떻게 하면은 음, 음, 우엉밥을 할 수 있는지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우선 어, 주된 재료는요, 뭐 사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한 거라면은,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라면은 사실 주식이 어, 칼로리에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밥만 바꾸는 것도 칼로리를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이때에 똑똑하게 살을 빼는 거는 <laughs> 그냥 뺄 건 빼지만 또 영양 가득 채워줘야 되거든요. 이때 어, 중요한 거, 우엉뿐만 아니라 어, 쌀보다는 늘보리의 비중을 늘리세요.
어, 늘보리에는 어, 식이섬유가 쌀보다 열여섯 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보리 종류도 되게 다양하지만 늘보리에 식이섬유질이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십 퍼센트나 들어있어요. 그리고 어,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어, 또 장 건강에도 음, 섬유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노화 방지, 피부 미용에도 어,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네, 우엉을 어, 넣고요. 여기에 뭐 기호에 따라서 무를 넣어도요, 너무 맛있는 무밥이 될 수도 있어요. 버섯을 넣으셔도 되고, 저는 근데 여기에 음, 당근도 우엉처럼 그 야채 다지기로 다 다져서 냉동실에 항상 넣어놓습니다. 그래서 어, 당근 한 주먹, 그 다음에 우엉 한 주먹, 여기에다가 이제 늘보리가 어, 들어가고 약간의 쌀은 한 십 퍼센트 들어간 것 같아요. 고기 있어야 이제 잘 엉기니까요. 요렇게 해서 밥하시는데요. 이때 신의 한 수예요. 다시마를 올려놓으시잖아요. 맛이, 밥맛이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. 야, 요렇게 하셔가지고, 어, 밥하시면 끝이에요. 어, 여기에 음, 밥이 다 됐었을 때 뭐 계란 후라이 하나, 그리고 맛있는 양념 간장, 음, 간장 뭐 양념 있잖아요. 뭐 파마늘 넣고 뭐 약간의 고추도 넣고 썰어서 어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장 하셔가지고 드시잖아요. 너무 맛있는 한 끼가 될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, 음, 우엉밥 드시고요. 어, 뱃살도 잡으시고 비만에도 어, 도움이 되지만 건강에도 좋은, 어, 위대한 밥상으로, 어, 올 봄을, 음, 아주 건강하게 멋있게, 어, 한번 준비해 보시죠. 여러분이 한 분 한 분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임박사의 밥상 동의보감은 계속됩니다.